안녕하세요, 루비 집사 용식구입니다. 요즘 진짜 너무너무 덥습니다. 그래서 그런지 루비도 요즘 더위를 타는데요. 더위에 녹아버린 엉덩이, 더위에 퍼진 루비. 이렇게 루비도 더워하는 게 눈에 보일 정도였는데요. 그래서 최근에는 쳇바퀴를 타거나 밥 먹을 때 빼고는 집에 거의 잘 안 들어가고 노숙을 해요. 루비가 노숙하기로 정한 포인트가 두 곳이 있는데, 첫 번째는 쓰레기통 옆이에요. 전선들이 위험하게 있어서 항상 불안합니다. 두 번째는 제가 자는 이불 밑이에요. 이곳은 제가 자다가 깔아뭉갤까봐 불안합니다. 그래서 집사의 불안함을 덜어내고 루비도 좀 시원하게 지내기 위해서 시원한 쿨매트를 주문했죠. 바로 이것입니다. 보기만 해도 시원함이 느껴지지 않나요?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만져도 시원해요. 진짜 제가 쓰고 싶을 정도였습니다.
오, 와, 시원해.
Made in China. 근데 이걸 냉장고에 넣어놓으면 더 시원해집니다. 잠시 후 시원해진 쿨매트를 루비에게 줘볼까요? 원래 루비가 쓰던 박스 앞부분을 뚫었습니다. 박스에 쿨매트를 깔아줍니다. 냉장고에 뺀 직후는 너무 차가워서 실온에서 좀 뒀다가 깔아줬어요. 진짜 크기가 딱 맞아요. 근데 진짜 시원해 보이네요. 루비님 등장하십니다. 처음 보는 물건이 좀 어색한가 봅니다. 궁금하긴 한데 처음 보는 물건이라 루비가 많이 경계를 하네요. 쿨매트 진짜 생각보다 묵직합니다.
갑자기? 갑자기 밥을 먹어? 들어가, 루비야, 들어가. 거기 시원해. 한 번만 가봐.
루비가 너무 어색해하는 것 같아서 제가 입고 있던 옷을 넣어놨습니다.
일단 이렇게 두고 내일 아침에 다시 보겠습니다. 근데 생각해보니 하우스 안이 좀 더운 것 같아서 박스를 밖으로 빼놓았습니다. 과연 루비가 들어갈까요? 원래 박스가 있던 자리에는 개구리 한 마리 놓아줬습니다. 잠시 후 부시럭거리는 소리에 보니까 루비가 아주 편안한 자세로 자고 있었습니다. 거의 뭐 세상 다 가진 표정이었어요. 이 상태로 아무리 불러도 반응이 없었습니다. 요리 맛을 보고 천국을 다녀오는 요리 만화처럼 시원함을 맛보고 잠시 먼 길을 떠난 걸까요? mealworm을 한번 줘봤습니다.
루비야, 미롬, 미롬.
미미. 루비는 그렇게 또 먼 길을 떠났습니다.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오늘도 루비는 둘, 셋 귀엽습니다.